내 이름은 아람지. 올해로 4학년이지. 이번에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공부도 열심히 해야겠어. 어디? 그럼 나와 1년을 함께할 학우들과 인사를 해보실까나? 반가워, 얘들. 뭐지?
왜 안 깨지는데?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고.
왜 첫날부터 싸우고 있어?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그룹이 아니기 때문이지.
뭐?
우리는 이름이 전부 채소라서 모인 거야.
샬롯, 라쿄, 마로세, 그리고 펜네. 우리가 미리 알아본 바로는 4학년 2반에 더 이상 비건즈에 가입할 친구는 없어.
비건즈?
나는 나 민초딩이라고 민트 초코잖아.
민트는 식물이 맞아.
그럼 된 거 아니야?
초코가 붙었기 때문에 안 돼.
초콜릿이 왜 비건이 아니야? 카카오도 식물이고 카카오 버터도 식물성 지방인데.
그건 다크 초콜릿에 한해서지. 너는 민트 초콜릿이잖아.
뭔가 다른 건가?
일반 초콜릿에는 동물성 유지가 안 들어가지만 민트 초코에는 탈지분유랑 버터가 함유되어 있어.
다르군.
오!
뭔가 깨달은 모양인데?
그럼 식물성 유지를 쓰면 되잖아. 요즘 그 오트밀크도 있고 팜유도 있고.
그렇게 되면 초콜릿이 아니고 준초콜릿이잖아. 모순이라고.
이렇게 깐깐하게 안 받아주는 이유라도?
기밀사항이라 그건 알려줄 수 없어.
아, 이래서 제가 저렇게 화났구나.
자, 자, 친구를 따돌리면 안 되죠.
선생님, 올해도
그러니까요, 선생님. 비건즈에 들어오려면 이름이 채소여야 해요. 이건 러셋, 펜넬, 샬롯, 저까지 다 해당돼요. 민트는 식물이 맞아요. 근데 민트 초코가 문제예요. 초콜릿은 종류가 나뉘는데 다크 초콜릿은 우유가 안 들어가서 비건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민트 초코는 대부분 밀크 초콜릿을 쓰고 탈지분유나 버터가 기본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일반적인 기준으로 보면 민트 초코는 비건이 아니에요. 그리고 만약 우유 대신 오트밀크나 팜유를 쓰면 그건 비건일 수는 있는데 그때부터는 초콜릿이 아니라 준초콜릿으로 분류돼요. 그래서 규칙을 그대로 적용하면 민트 초코는 비건즈 기준에 맞지 않아요.
시발.
얄밉긴 하다.
자자, 얘들아. 비건즈 규칙도 이해되고 초딩이 마음이 상한 것도 이해돼. 오늘은 같은 반이 된 첫날이니까 조금만 진정하고 차분하게 시작해보자.
어?
알았지?
선생님 성함도 청경채라서 비건즈 자동 가입이에요. 축하드려요.
엥, 갑자기?
4학년 생활, 생각보다 험하겠네.
알람보다 먼저 깨는 이유 없는 설렘 하나. 아직 아무 일도 없는데 교실은 벌써 시끌벅적. 민초딩은 급발진, 아람지는 또 억까, 살롯은 잡생각, 락교는 설명 중. 아무 생각 없던 하루에 이렇게 사건이 많아. 평범한 건 재미없잖아. 오늘도 뭔가 시작될 것 같아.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평범한 건 재미없잖아.
아무래도 가입비를 마련해야겠어.
비건즈는 이름이라는 아이덴티티로 모인 그룹이잖아. 1,000만 원을 줘도 못 들어갈걸?
돈으로 해결이 안 된다면 그건 돈이 부족했기 때문이지.
너네 대사 바뀌었어.
자, 이제 한탕하러 가볼까?
이게 돈이 된다고?
결과 나올 때 들어가요.
샬롯 기자다.
무슨 전시회인가요?
아사람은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의 하루는 하나로 10억 달러입니다.
누구길래요?
한국에서 새롭게 떠오르는 초영재 화가 딩초시입니다. 몸값은 하나에 10억 달러입니다.
하루살이냐고.
오! 예술적 감각이 심장을 타고 방광에서 느껴진다.
갑자기 어디가? 뭔가 낯이 익은 실루엣.
너도 1호선 타고 등교하는구나. 하지만 이런 식으로 내적 친밀감을 쌓았다 하더라도 가입시켜줄 순 없어. 규칙이야.
그게 네 시그니처 포즈구나.
근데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설문조사 같은 건가? 나도 할래.
그거 설문조사가 아니라 민초딩이 그리던 거.
에?
긴급 속보입니다. 이곳 1호선에서 초유명 화가 딩초시의 작품이 일반인 초등학생에 의해 훼손되는 현장입니다.
뭐라고요?
아주 처참해 죽겠습니다.
샬롯 기자, 금액으로 치면 어느 정도의 작품입니까?
이 작품의 감정가는 하나로 약 10억 달러입니다.
10억? 저는 억울해요. 마치 관객 참여형 설문지처럼 생겼단 말이에요. 보세요. 다른 사람들도 스티커를. 이거 그림이요?
현장에서 확인된 바로는 해당 스티커만이 유일한 외부 훼손 흔적으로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마치 순수한 캔버스 위에 단 하나의 이물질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요즘 애들 진짜 교육이 안 돼 있어.
아니, 저건 장난이 아니잖아. 10억 달러짜리면.
그니까 몰랐다는 게 말이 돼?
미쳤다 진짜. 초등학생이 저걸 망가뜨렸다고?
속보입니다. 방금 전 논란의 중심에 섰던 화가 딩초시가 현장에서 쓰러졌습니다.
샬롯 기자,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
현재 딩초시는 의식이 흐릿한 상태로 보이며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될 예정입니다.
지하철인데 차가 어떻게 들어온
자, 잠깐만요. 제발 그 아이를 비난하지 말아주세요. 모든 건 제 책임이에요.
잠깐만 조용해봐.
누군가 손대고 싶어졌다면 저의 예술을 통한 메시지가 전달된 겁니다. 이미 그림은 완성된 거예요.
우와, 저 상황에서 저런 말을 한다고?
관용이 마지막 붓질이었구만.
보통은 고소부터 하지 않나?
작품이 두 개로고 그림 하나, 태도 하나.
저는 당신의 예술 작품을 훼손했습니다. 몰랐다는 말로 넘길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선처해 주신 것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명심하고 앞으로는 죄짓지 않고 살겠습니다.
그러면 된 거예요.
이딴 변장술이 통한다니.
속보입니다. 오늘 오후 1호선에서 훼손 논란이 있었던 초영재 화가 딩초시의 작품이 방금 전 공식 경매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해당 작품은 현장 훼손 이후 작가가 직접 이미 완성된 작품이라는 취지의 발언을 남기며 예술계 안팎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문제의 스티커가 붙은 상태 그대로 최종본으로 인정되며 작품의 소유권과 가치가 기존 추정가를 훨씬 상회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매 관계자는 작품 훼손 여부와는 무관하게 이미 하나의 사건이자 기록이 됐다며 수집가들의 문의가 쇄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164억 없습니까? 낙찰입니다. 딩초시의 짜장 vs 짬뽕 최종 낙찰가 한화 기준 164억 달러입니다.
역사적인 순간이네.
아이 하나 인생 망칠 뻔했는데 예술이 살렸어.
근데 딩초시 검색해보니까 안 나오는.
다음 날.
비건즈를 모욕할 셈인가? 돈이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 줄 알아? 라고 꾸짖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돈이었다.
비건즈의 새로운 멤버 민초딩을 축하해주자.
와, 반가워 민초딩.
잊고 있었다고. 어이.
반갑고.
아람지는 오늘 잠에 들 수 없다.